평일 오전 이렇게 줄 서서 먹는 떡볶이집 어디일까요? 안녕하세요. 요즘 뭐해 요즘 노원입니다. 핫하디 핫한 중계동 다리 떡볶이집에 다녀왔습니다. 제가 방문한 날은 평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쯤이었는데요. 솔직히 주말도 아니고 평일인데 웨이팅이 얼마나 되겠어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다녀왔어요. 그런데 줄 진짜 미쳤습니다. 떡볶이 한 판 요리하는데 삼십 분 정도 소요되고 이게 십 인분밖에 안 돼서 웬만한 식당보다 솔직히 더 기다려야 돼요. 가격은 떡볶이 삼천 원, 오징어 튀김 이천 원, 고구마, 김말이, 만두 천 원, 꼬마김밥 천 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곳이에요. 카드 결제는 불가능하고 현금이나 계좌이체만 가능합니다. 이곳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아끼지 않는 재료인데요. 어묵을 진짜 다 퍼부어서 넣어줍니다. 먹었을 때 다른 곳과 비교해 떡볶이 국물이 유독 맛있다고 느껴졌어요. 저는 운이 좋게 한 시간 만에 살 수 있었는데요. 사장님께서 일 인분 사실 분 찾으시길래 냉큼 손들었습니다. 솔직히 더 기다릴 자신이 없었어요. 오징어 튀김도 함께 먹고 싶었지만 이날은 판매하지 않아서 떡볶이만 사와서 먹었습니다. 솔직히 중계동 다리 떡볶이 맛있었어요. 하지만 재방문하라고 하면 전 안 할 것 같습니다. 저는 근처에 간 김에 들렀지만 먼 곳에서 웨이팅하면서 먹을 맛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요즘 핫플인 중계동 다리 떡볶이 취재로 유독 힘든 촬영이었는데요. 더 궁금한 노원의 요즘 소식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요즘노원이 찾아갑니다. 다음에 봐요.